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일 위는 종양입니다. 어, 종양에 의해서 아이들이 떠나가는 경우들이 많은 것 같은데, 이 종양이 무조건 나이를 먹어서 생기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심부전이나 심장병은 비교적 나이와 좀 연관이 많이 되어지는데, 종양은 반드시 나이와 연관이 꼭 되지는 않는 것 같아요. 특히 고양이 같은 경우에는 어린 연령에서도 림프종이 생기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종양은 되게 다양한 형태가 있는데, 사람에서 유방암이라고 하는 유선 종양이 되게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, 또 림프종이라고 해서 림프절에 종양이 생기는 그러한 종양이 강아지에서는 압도적으로 많습니다. 물론 이제 최근에는 이러한 종양 환자에 대한 치료 옵션들이 과거에 비해 많아졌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아져서 종양 치료도 여러 가지 방법들로 시도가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네요.